오늘 여수 자연인은 바다로 왔습니다. 바다에 와가지고 그 돌게를 아주 재미있는 방법으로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끼를 이런 주머니를 만들어 가지고 속에다가 돌을 먼저 하나 딱 넣고 이 생선 대가리하고 생선 내장 이런 것들을 섞어서 넣어야 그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게들이 잘 붙어요. 이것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주머니 이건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몇 년씩 쓰는 거예요. 한 번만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니고 몇 년씩 쓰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갖고 이렇게 딱 신주머니 홀치듯이 딱 홀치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그래 갖고 물에다가 이렇게 탁 던져 놓으면 돼요. 과연 밑에 게가 붙어 있는지 한번 떠 보겠습니다. 뜰채를 가지고 이제 이용해 가지고 살맹은 입갑 주머니를 들어 가지고 싹 뜰채를 한 마리 딱 떠졌네요.
오케이.
또 저쪽으로 또 도로 또 담가 놓고 바위 옆으로 담가 놓고 또,
거기 바위 앞으로. 야, 이거.
야, 또 붙었군요.
어이구, 매. 우와.
와, 한 마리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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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큰 놈이 하나 잡혔다.
와, 또 잡혔다.
와. 오케이.
예, 이거 건져보고 저거 건져보고.
오. 오. 저 개 잡았다.
아, 또 있다.
오. 오, 이거.
와, 여기도 또 있고요. 게 살기 좋은 돌들이 많이 있어요. 이런 곳에서 게를 잡으면은 많이 잡을 때는 바켓으로 하나씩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잡은 이게 돌게입니다. 한번 쉬어 보겠습니다. 오늘 잡은 거 두 마리.
두 마리.
73개,
73, 네, 다섯.
네, 다섯, 여섯.
이제 장건 세짐하고 장건 도로 바다에 이제 살려주기로 하고, 오늘 잡은 게가 이 정도 됩니다. 이렇게 많은데 이거 싱싱해 가지고 물어 떼일라 그래요. 사람을 물어 떼일라 그래요. 아주 오늘 게 수확이 작은 바게스로는 한 바게스 잡았네요. 또 내일도 또 와서 잡아 가지고,
물때가 내일도 맞아.
내일도 게 잡기에 좋은 날이라서 내일도 한 번 더 잡으러 와 보겠습니다.
음. <laughs> 많이 잡았다, 많이 잡아.
잠깐 많이 잡았어.
응.
가, 이제.
잠깐 동안에.
들어.
응. 여기 이제 속으로 안 들어가.
자, 이제 갑시다.